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좇을지니 이사야 8장 20절. 복음과 영원한 복음의 차이를 아시나요? 예수님 재림하심으로 이 땅에 종말이 오게 되는데, 이 마지막 때에 전해지는 복음은 영원한 복음이 필요함을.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요한계시록 14장 6절. 인류가 범죄하자마자 복음이 주어졌습니다. 그 복음은 양을 잡아 제사드리는 복음이요 율법이었었습니다. 이 복음의 율법은 모세에게 성소를 짓게 하심으로 가나안, 천국에 들어가려면 복음인 성소의 율법을 반드시 지키도록 알려주셨습니다. 즉 인류의 구원이 양만 잡아 제사드리는 일로만 되는 줄 알았는데, 성소를 짓도록 하시고 성소제도를 통해서 범죄한 인류가 어떻게 죄를 해결하여 구원을 얻는지 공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 성소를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요한복음 2장 19절. 성소 제도는 복음이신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해결하시고 구원을 이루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설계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소뜰에 해당하는 갈보리 십자가를 지시고 하늘 성소로 가셨습니다. 오순절에 성령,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1844년에 하늘 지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이때부터 영원한 복음이 이 땅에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복음이 전해졌지만 이후로는 영원한 복음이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뜰에 해당하는 칭의와 성소에 해당하는 성화가 복음으로 전해졌으나 1844년 이후에는 지성소에 해당하는 온, 완전함, 즉 심판을 받아 죄의 도말이 복음에 다시 예언되어 포함되므로 완전한, 영원한 복음으로 마지막 때에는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생겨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예언을 이루시고 지성소로 마지막 사업을 하기 위하여 들어가심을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로다. 요한계시록 3장 8절. 예수님께서 지성소로 들어가시면서 지성소 문을 활짝 여셨습니다. 마지막 때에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 칭의와 성화를 거쳐 완전해지도록 계획하신 완성된 복음, 즉 영원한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14만 4천 명은 이 영원하고 완전한 복음에 의하여 그 입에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요한계시록 14장 5절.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어린 양 예수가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요한계시록 14장 4절. 예수님이 어디로 인도합니까? 뜰을 지나 성소를 지나 지성소로 인도하셨습니다. 싹이요 뜰, 이삭이요 성소, 이삭의 충실한 곡식, 지성소, 즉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죄 도말되었는데 예수님처럼 죄를 승리하여 죄를 안 짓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지성소 봉사로 죄 도말을 받는 은혜로 된 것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